일상에서 배우는 영어, 영어가 일상. 저희 남편이 장기 출장이라고 지난번에 말씀드렸었는데요. 저기 무진장 멀리 나가 있는데도 매일매일 우리 동네 날씨, 지역 뉴스 다 찾아보고 전화 통화할 때마다 뭐 날씨가 어떻더라, 뭐가 어떻더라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그제랑 어제 이 지역에 비가 많이 왔어요. 캘리포니아가 늘 물이 부족한 주라서 겨울에 비가 좀 와줘야 1년 동안 맘 놓고 물을 쓸 수가 있기 때문에 비가 오면 많이 반가워요. 90년대 초라는데요. 산타바바라 지역에 몇 년 동안 비가 안 와서 가뭄이 크게 들었던 적이 있었대요. 그래서 그때는 잔디에 물을 줘도 벌금을 내야 하고 심지어는 이런 슬로건까지 있었다네요. If it's yellow, be mellow. If it's brown, flush it down. 노란색이면 be mellow 해라. 여기서 mellow 잠깐 보고 갈게요. 부드러운, 원만한 이런 뜻인데요. 얘가 사람이나 애완동물에 아주 자주 쓰여요. She's mellow, he's mellow. 누가 순하다, 나긋나긋하다 할 때 엄청 실이 쓰이니까 일단 알아두시고요. Yellow, mellow. 라임 들어갔죠. 이 문장에서는 사람을 두고 하는 말은 아니지만 노란색이면 그냥 원만히 넘어가고 if it's brown, 갈색이면 flush it down, 물을 내려라. 역시 brown down, 라임 들어갔고요. 이게 화장실 얘기예요. 가뭄이라서 물이 너무 부족하니까 소변은 몇 번 모일 때까지 물 내리지 말고 대변 봤을 때만 물 내려라. 이런 지저분스러운 슬로건까지 있었다는데 뭐 그냥 여담이었고요. 하지만 mellow, 얘는 꼭 챙겨두시고요. 아무튼 역시나 오늘 아침에 남편이 전화로 우리 동네 날씨 얘기를 하면서 It looks like you had a good amount of rain there 라고 말합니다. It looks like you had a good amount of rain there. 오늘 알려드리고 싶은 표현은 a good amount of 얘입니다. 양이 꽤 된다. 즉 충분하다는 뜻이에요. 뭐가 꽤 많다고 할 때 우리는 그냥 죽자사자 many, so much 얘네만 잡고 늘어지는데요. 미국 사람들은 a good amount of something 이 표현도 자주 쓴다는 거죠. 그러니까 알아두면 좋겠죠. 뭐 파티 전에 음식은 충분하니까 됐고 뭐 이런 말을 한다고 하면 we have a good amount of food 이러면 될 거고요. 시간이 꽤 많다고 하면은 I have a good amount of time 이렇게도 쓸 수 있다는 거예요. 결국 I have enough time 얘랑 이복 형제 정도 되는 표현인 거죠. 근데 얘는요. 아까 저희 남편이 말했던 것처럼 날씨에 쓰면 정말 딱이에요. 짧은 대화문 하나 드려볼게요.
여기 겨울에 눈 와? 겨울에 눈 꽤 오지. Do you have snow in winter? Does it snow here? We have a good amount of snow in winter. 날씨를 물을 때 do you have 혹은 does it 이 구문 쓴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비가 많이 온다, 왔다, 눈이 온다, 왔다고 할 때 have had a good amount of rain, snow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끝으로 하나 더. 어제 가게에 가서 장을 봤거든요. 근데 나오니까 아까보다 비가 더 많이 내리고 있더라고요. 차까지 빨리 뛰어가자 하고 있는데 옆에 서 계시던 미국 할머니께서 Boy, it's really coming down 이라고 말씀하셨다는요. Boy, 소년이여 가 아니라 세상에, 어머, 뭐 이 정도로 알아두시면 되고요. It's really coming down. 더 짧게는 It's coming down. 엄청 오네, 퍼붓네, 엄청 쏟아붓네, 뭐 이런 말이죠. 같이 서 있다가 옆 사람이 It's really coming down 이라고 하면 아, 뭐라고 대꾸라도 좀 하는 게 훈훈하잖아요. 눈도 마주쳤는데. 그래서 제가 It is, huh? 라고 했답니다. 간단한 듯 하지만 또 막상 빨리빨리 안 나오는 게 바로 이 맞장구예요. 그치요? 그렇네. 뭐 요런 거. 이럴 때는요. 상대방이 쓴 주어랑 동사를 그냥 반복해줘 버리면 돼요. It's really coming down. It is. She's gorgeous. She is. He looks upset. He does. 공식 아시겠죠? 이런 간단한 거는 외우는 게 문제가 아니라요. 많이 연습하는 거, 자주 입 밖으로 뱉어줘 버릇하는 게 중요하니까 자꾸 되뇌이세요. 오늘 영어가 일상은 여기까지.